함께 찬양할까요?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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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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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소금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람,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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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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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소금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람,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소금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람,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예수님 사랑하는 너, 예수님 사랑하는 너, 예수님 닮은 우리 친구야, 너랑 나 가족이래. 예수님 사랑하는 너, 예수님 사랑하는 나, 예수님 품 안에서 사랑하는 너랑 나 우리가 하늘 가족이래. 예수님 사랑하는 너, 예수님 사랑하는 나, 예수님 닮은 우리 너랑 나 가족이래. 예수님 사랑하는 너, 예수님 사랑하는 나, 예수님 품 안에서 사랑하네. 너랑 나 우리가 하늘 가족이래. 꼬물꼬물꼬물 다섯 손가락, 콩콩콩콩 튼튼한 두 다리, 오물오물 종알종알 예쁜 입술, 반짝반짝 빛나는 두 눈, 이렇게 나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친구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꼬물꼬물꼬물 다섯 손가락, 콩콩콩콩 튼튼한 두 다리, 오물오물 종알종알 예쁜 입술, 반짝반짝 빛나는 두 눈, 이렇게 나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친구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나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친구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헤븐킨더 친구들을 건강하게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한 주간 동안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지 못한 모습들이 있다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용서해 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우리 헤븐킨더 친구들이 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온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고 기도하고 전도사님을 통해 주시는 말씀을 집중해서 잘 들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키가 자라고 믿음도 자라나게 하시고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가는 우리 헤븐킨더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이 시간 하나님께 두 손 모아 예물을 드리오니 축복해 주시고 필요한 곳에 잘 쓰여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헌금 시간입니다. 우리의 삶을 은혜로 채워주신 하나님께 감사로 예물을 올려드립시다.
내게 가장 귀한 보물을 아낌없이 기쁘게 드려요. 소중한 사랑 곱게 곱게 담아 나의 전부이신 주님께 드려요.
책임감이란 내가 해야 할 일들이 무엇인지 알고 끝까지 맡아서 잘 수행하는 태도, 책임감. 오늘의 말씀, 책임감으로 성벽을 쌓은 느헤미야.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고 종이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얻었사오면 나를 유다 땅 나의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에 보내어 그 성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느헤미야 2장 5절 말씀. 아멘. 샬롬! 헤븐킨더 친구들 한 주간 동안 잘 지냈나요? 오늘 전도사님과 함께 배워볼 말씀은 책임감 있는 모습으로 성벽을 쌓아 나아간 느헤미야의 이야기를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오늘 이 느헤미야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 친구들도 더 멋있는, 더 책임감 있는 어린이가 되길 바라며 지금부터 두 눈을 초롱초롱하게 또 두 귀는 토끼처럼 쫑긋 세워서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럼 우리 친구들 말씀 속으로 출발! 아주 먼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른 힘이 센 나라에게 포로로 잡혀갔을 때의 이야기예요. 포로로 잡혀갔다는 것은요, 다른 힘센 나라들에게 명령을 받아가면서 살아야 되는 아주 힘든 고통스러운 일이에요.
그래서 하루하루 나라 잃은 슬픔을 떠안으며 이스라엘 백성들은 힘들게 살아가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 중에서도 똑똑한 느헤미야는요, 왕의 부름을 받고 왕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렇게 나란 일을 도우면서 왕의 신뢰를 얻어간 느헤미야는 얼마나 일을 잘하던지 왕이 가끔 느헤미야의 이야기를 들어주곤 할 정도로 아주 똑똑하고 멋있는 사람이었어요. 어느 날 느헤미야가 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던 날이었어요. 집으로 돌아가던 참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게 되어서 무척이나 반가웠던 느헤미야는 요즘 이스라엘 상황이 어떠한지 궁금해졌어요. 그래서 백성들에게 요즘 우리나라 상황이 어떤지 물어보게 되었죠. 하지만 역시나 이스라엘 상황은 좋지 않았고 더더군다나 이스라엘의 성인 예루살렘이 불타서 무너지게 되었다는 마음 아픈 이야기를 듣게 되었어요. 그래서 느헤미야는 아주 슬픈 마음을 껴안고 집에 와서 털썩 주저앉았어요. 아무리 힘든 상황이지만 이렇게 나라가 황폐해지고 또 성이 무너졌다는 소식을 들으니 가만히 있을 수 없었어요. 그래서 느헤미야는 지금부터 자신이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생각하기 시작했어요. 지금부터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다시 한번 하나님께 회개하며 하나님께 기회를 얻어서 나라를 세우는 일, 성벽을 다시 쌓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길이라고 생각하게 되었죠. 그래서 마음을 굳게 다짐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다시 다음날 왕궁으로 들어가게 되었어요. 하지만 슬픈 얼굴을 한 느헤미야의 표정을 본 왕은 분명 느헤미야에게 무슨 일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고 물어보기 시작했어요. 느헤미야, 얼굴의 표정을 보아하니 아주 어려운 일이 있는 듯한데 무슨 일이오? 나에게 이야기하면 내가 그 부탁을 들어주겠소. 이야기해보시오. 이렇게 얘기하자 느헤미야는 갑자기 마음이 두근두근 하면서 왕이라면 다시 예루살렘 성벽을 쌓아나가는 것을 분명 도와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왕에게 이야기하기 시작했어요. 왕이시여, 지금 우리나라가 얼마나 어려움에 처해 있는지 아십니까? 지금 우리나라는 왕도 없이 황폐해져 갔고 또 힘이 센 다른 나라들에게 위협을 받으면서 그렇게 어려운 나날들을 살아나가고 있습니다. 게다가 예루살렘 성이 다 불타 없어지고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찌 제가 행복한 마음으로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하자 왕은 느헤미야의 이야기를 들어줘야겠다 생각했어요. 느헤미야의 부탁을 들어주고자 그럼 내가 어떤 것을 도와주면 되겠소? 하고 물어보자 느헤미야는 제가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갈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예루살렘 성을 다시 쌓을 수 있도록 나무들과 갖가지 재료들을 부탁하게 되었어요. 그렇게 큰 용기를 가지고 느헤미야가 이야기했더니 왕은 흔쾌히 그 이야기를 들어주게 되었고 다른 이스라엘 사람들과 함께 자신의 나라로 돌아갈 수 있게 되었어요. 두근대는 마음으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가자 역시나 이미 나라는 황폐해져 있고 무너진 가운데 있었어요. 하지만 느헤미야는 이것이 분명 나라를 위한 길이고 책임감 있게 해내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여러분, 우리 다 함께 이곳에 모여서 다시 한번 우리나라를 세워봅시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이스라엘 땅을 세워나가 봅시다. 이렇게 용기 내어 외쳤어요. 하지만 몇몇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미 이렇게 황폐해져 간 나라를 어떻게 다시 세워나갈 수 있을까 생각하면서 느헤미야의 행동을 비웃는 그런 나쁜 사람들도 있었어요. 하지만 느헤미야는 용기를 잃지 않고 자신이 지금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재빠르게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께 기도하는 마음으로요, 어떤 사람은 성벽을 쌓아나가고 또 어떤 사람은 성문을 고쳐나가면서 다시 한번 예루살렘을 뚝딱뚝딱 세워나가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성이 쌓이는 것을 보면서 느헤미야는 더욱더 힘을 내게 되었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자신에게 맡긴 책임감 있는 행동임을 깨닫게 되었어요. 그렇게 어려움 속에서도 느헤미야는 자신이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생각하고 이 일을 해내기 위해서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 잘 생각하여서 용기 내어 왕께 부탁했어요. 그리고 결국 그 예루살렘 성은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을 합쳐서 다시 완성시킬 수 있었어요. 아주 어려운 일이었지만 느헤미야는 끝까지 이 일을 잘 맡아서 수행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오늘 느헤미야가요, 자신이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고 또 어떻게 해야 하는지 생각하지 않았더라면 이렇게 예루살렘 성을 완성시킬 수 없었을 것이고 또 이스라엘 나라를 다시 세우기 어려웠을 거예요. 하지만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또 어떻게 해결해 나가야 되는지 잘 알았기 때문에 오늘 이처럼 우리에게 책임감 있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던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주위를 잘 살펴보면은 내가 어떤 일을 해야 하는지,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책임감 있는 행동이 어떤 행동인지 알 수 있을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책임감 있는 행동은요, 부모님을 기쁘게 하는 그런 행동일 수도 있고요. 또 친구들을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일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한 주간 동안 주위를 잘 살펴보면서 내가 어떤 일을 할 수 있는지, 또 내가 이 일을 해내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 잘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한 주간을 보냈으면 좋겠어요. 오늘 전도사님은요, 책임감 있는 모습으로 우리 친구들에게 말씀을 전하기 위해 성경을 읽으며 준비하고 또 재미있는 그림 자료를 준비하면서 우리 친구들에게 말씀을 전하기 위해 책임감 있게 준비해 보았어요. 오늘 전도사님이 이렇게 해낸 것처럼 우리 친구들은 아마 더 잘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런 멋진 책임감 있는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전도사님도 함께 기도하며 우리 친구들을 응원하도록 할게요. 그럼 우리 헤븐킨더 친구들 한 주간 동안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이 무엇인지 잘 생각해 보면서 한 주간을 보내고 다음 주에는 끝까지 오래 참는 인내의 성품 말씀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헤븐킨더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